일 페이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인데요. 이 그림을 한번 바라봅시다. 일단 세 개 이상의 평행선이 다른 두 직선과 만나서 생긴 선분의 길이의 비는 같다. 무슨 말이냐면은 L, M, N 얘네가 평행이야. 그 다음에 아무 선이나 이렇게 하나가 하나, 둘 이렇게 그어져 있어. 이렇게 됐을 때 A 대 B는 C 대 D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어떻게 돼 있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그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A 대 B는 C 대 D다. 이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자, 위로 올라와서 이 그림 그대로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실 때 L, M, N 세 개가 평행하고 있죠. 이렇게 됐을 때요. 여기서 G라는 직선이 하나 그어져 있고 H라는 직선이 그어져 있을 때 A, B 대 B, C는 H, E 대 E, F이다. 왜요? A, G를 아, 에이지가 아니라 A, P, F 요 직선을 하나 싹 긋습니다. 직선을 하나 그은 다음에 그 다음에 봐봐. A 대 B는 C 대 D다. 괜찮아? 다시 한번 A 대 B는 C 대 D다. 이거 맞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뭘 보냐면 이 삼각형 말고 이번엔 삼각형 얘를 한번 쳐다보는 거야. 그 다음에 어, A, C, D니까 여기를 뭐 E하고 여기를 F라고 할까요? 그러면 봐봐. D 대 C는 F 대 E다. 이렇게 떨어지잖아. 다시 한번 A 대 B는 C 대 D다. 이것은 뭐가 된다고요? E 대 F이다랑 똑같다는 거죠. 왜? 이 중간에 이게 없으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이다. 이렇게 나오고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됐죠? 그래서 밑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어떻게 되나요? 이게 팔이고 오면은 얘가 얼마입니까? 삼이죠. 그러니까 삼 대 오는 칠 대 X이다. 풀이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 때요. 얘를 어떻게 보냐면 이 직선을 그대로 평행하게 여기서 이렇게 옮겨봐. 다시 이 직선이 그대로 평행하게 옮겨진 거야. 그러면은 얘가 오고 얘가 삼이면 어떻게 돼요? 오 대 삼은 칠 대 X이다. 이거로 끝나는 것이죠. 오 대 삼은 칠 대 X이다. 그래서 X값을 찾으면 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되나? 네, 다음 이 번 봅니다. 사다리꼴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는 어떠한가? 볼까요? A D, B C, A D, B C인 사다리꼴 A, B, C, D에서 E F, E F가 B C랑 그러니까 이거 세 개 A D, E F, B C 얘네가 평행일 때 그랬을 때 E F 이 길이를 구할 수 있대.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서의 설명을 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에서 평행선, 요 평행선 방법인데 디씨랑 평행하게 에이에이치를 그어. 이렇게 선을 그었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얘가 어때요? 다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요 삼각형을 보세요. 요, 상, 요 삼각형. 요 삼각형에서 어떤 것이 완성이 되냐면은 이게 완성이 되는 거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이다. 이런 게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자, 에이비에이치에서 에이비에이치에서 이지, E, 아, 이지, 이지, 이거 봐. 이지, 이거는 이지 대 비에이치, 이지 대 비에이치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M 대 M 플러스 N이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써준 것입니다. 여기까지 되나? 네. 끝난 거지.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요 과정 안에서 이에프, 자, 이에프는 지에이치 보이세요? 지에이치, 지에이치 더하기 지에프. 근데 지에프는 뭐야? A잖아. 될까? 자, 요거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요거 그냥 계산을 내가 살짝 한 번만 더 해줄게. 비에이치 보이세요? 비에이치하고 M을 더합니다. 비에이치, 비에이치, 아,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기 M은, 그 다음에 M 플러스 N, 그 다음에 선분 이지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럼 이지를 어떻게 쓰냐면은 이렇게 쓰는 거죠. M 플러스, 잘 쓰자. M 플러스 N이다 이렇게 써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은 요게 선분 이지 이렇게 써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랑 누구를 더해버려요? 그렇죠. 이거랑 누구를 더해? 그렇죠. A를 더하죠. 그러면은 더하기 A를 했어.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선분 이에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를 통분하는 거로 끝나는 것입니다. 얘를 통분해버리는 거야. 통분 한번 해본다. 어떻게? A 대신에 뭘 쓴다? M 플러스 N분의 A에 그 다음에 M 플러스 N 이렇게 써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비에이치가 뭐야? 비에이치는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죠. 그래서 얘 대신에 B 마이너스 A를 쓴 거야. 요거 다시 써볼게. M 플러스 N 통분된 상태에서 A에 M 플러스 N, 그 다음에 플러스 M, 그 다음에 뭘 쓴다고? 비에이치. 비에이치는 B 마이너스 A. 그래서 B 마이너스 A를 써준 거야. 그러니까 이걸 다시 계산해 버리면은 M 플러스 N 분의 음, 마이너스 S인데 마이너스 엠에이, 마이너스 엠에이. 그러니까 요거랑 요게 사라져 버리는 것이죠. 되나요? 그러니까 요렇게 곱해 버리니까 A, N, 그 다음에 플러스 요렇게 곱하니까 플러스 비 엠이다. 여기까지 써주면 되죠.
괜찮을까? 이걸 어떻게 외우냐고? 네, 조금 이따 다시 가르쳐 줄게요. 이거는 일단 이 방법 자체를 이해하면 그거로 끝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을 이용한 방법이다. 이것도 또 똑같은 얘기인데 봐. A, B, C, D에서 평행, 평행, 평행 요 세 선분 평행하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 삼각형 얘를 한번 보세요. 얘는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얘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이다. 여기까지 돼? 다음 두 번째 삼각형 에이씨디 요 요거에서 에이씨디에서 잡아 얘 대 얘는 그 다음에 뭐가 되겠어요? 이거 대 이거 여기까지 되죠? 그러니까 N 대 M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쵸? 이것도 비율이 N 대 N 대 N 플러스 N일 테니까 여기까지 돼? 지금 이 과정 안에서 뭐냐면 이에프, 이에프는 이지, 지에프. 그래서 이지 여기 보이죠? 그 다음에 지에프 보이죠? 요거 두 개 합쳐버린 거야. 요거 두 개를 합쳐버리면 역시 계산하면 얘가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이백일 페이지 마칩니다.